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옥내 탱크, 위험물 옥내 탱크 저장소 두 번째 강의를 하겠습니다. 교재는 3권 책의 237페이지에서 241페이지의 내용입니다. 옥내 탱크 저장소죠. 계량장치, 계량 양을 측정한다는 거죠. 위험물의 양을, 그러니까 탱크 안에 위험물의 양을 알 수 있도록 하는 장치를 계량장치라 합니다. 계량장치는 아주 이제 아주 수동적인 눈으로 보는 그 형식과 그 신형의 디지털, 그러니까 컨트롤 룸에서 디지털 숫자 형식으로 하는 계량장치 등이 다양하겠죠. 그 옥내 탱크 저장소에는 그 계량장치에 대한 기준을 예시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옥외 탱크에는 구체적인 계량장치 종류 기준이 아래와 같이 있죠. 그러면 이제 이걸 참고를 하면 되겠습니다. 옥외 탱크 저장소의 계량장치는 기밀 부유식 계량장치부터 이렇게 유리 게이지까지 이렇게 5가지 종류를 열거를 했는데, 이 이외의 방법도 있을 수 있겠죠. 아주 새로운 개발된 방법이 있든지. 근데 이 기준도 옥외 탱크에도 이런 계량장치 등을 설치하라 이러면, 이렇게 하면 개방을 해놔야 되죠. 이 5가지 이외의 방법도 가능하게 이제 기준을 새로운 신기술도 채택할 수 있게 이런 사례의 5가지 이외의 등을, 이런 계량장치 종류의 등을 설치할 것, 일어나면은 아주 범위가 넓어지겠죠. 그 부유식 계량장치가 제일 이제 원시적이고 돈이 설치 경비가 적게 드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탱크에 있으면은 위험물의 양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이 위험물에다 뜰 수 있는 장치, 이래 가지고 여기에 추를 달아 놓고 이렇게 추의 위치가 상하로 움직이면은 이게 이제 위험물의 양에 따라서 아래 위로 움직이겠죠. 위험물의 그 위에 뜨는 이제 물체를 설치를 하고 줄을 연결해서 추를 달아서 이제 상하로 움직이게 하면은 또 사실은 이게 현장에 많이 있습니다. 이게 또 원시적이지만은 또 제일 확실한 방법이죠. 주입구, 그 위험물 탱크에 이제 위험물을 집어넣는 것이 집어넣는 입구 연결구가 주입구겠죠. 그러니까 옥내 탱크, 옥외 탱크 이런 다 주입구가 있죠. 주입구 기준을 이렇게 상세히 정하고 있습니다. 주입구가 왜 중요하냐면은 이동 탱크라든지 다른 위험물 그 설치 호스나 배관을 연결하고 하니까 이제 기름이 누출될 수 있고 이제 위험성이 다분히 있죠. 그래서 화재 예방성 지장이 없는 장소에 주입구를 설치하고, 이런 이제 주입구는 밸브 또는 뚜껑을 설치한다. 이런 또 게시판을 설치한다. 1하층 21도 미만의 위험물은 이렇게 아주 위험하니까 게시판을 설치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주입구에는 특별히 그 새어나온 위험물을 가둘 수 있도록 방류턱을 설치하고 집유 설치, 주유 설비 등의 장치를 설치하게 돼. 게시판은 이거죠. 게시판에 기재되어야 될 것이 옥외 탱크, 옥내 저장 탱크의 주입구, 유별, 품명, 화기연금. 그리고 이건 이제 그 주입구들이죠. 이게 이제 여기에 방류턱을 설치합니다. 이렇게 주입구에 방류턱을 설치하고 여기에 이제 이 방류턱에 기름을 가둘 수 있는 집유 설비를 하는 거죠. 이게 또 이제 계량장치입니다. 이제 눈으로 계기 지시침이 이렇게 표시가 되죠. 근데 더 이제 그 발전된 것은 디지털, 뭐 이렇게 디지털 숫자로 나오죠. 그리고 또 이걸 컨트롤 룸에서 계기판의 이제 디지털 숫자를 보고 탱크의 위험의 양을 알 수 있죠. 위험물 옥내 탱크에서 조명 설비도 해야 되고 환기 설비, 통기관, 외부의 빛을 안으로 이제 받아들일 수 있는 채광 설비를 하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주입구 게시판을 설치하죠.
그리고 옥내 탱크 저장소에도 위험물을 주입하기 위해서는 주입하고 또 아웃, 빼쓰기 위해서는 이런 이제 다른 설비에 이동하기 위해서는 이제 펌프 설비가 필요하겠죠. in보다도 in 할 때도 주입할 때도 옥내 탱크에 주입할 때도 뭐 펌프 설비를 설치하는 장소도 있고, 주로 그 아웃, 그러니까 다른 설비나 배관으로 이송하기 위해서는 펌프 설비를 필수적으로 설치하죠. 그리고 이 펌프 설비는 탱크 전용실 건물 외의 장소에 펌프 설치를 설치하는 경우에도 탱크 전용실 건축물 외에, 그러니까 전용실 안에 설치할 수도 있고 이 안에 이제 펌프를 설치할 수도 있고, 이 전용실 이외의 밖에는 펌프실을 별도로 설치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펌프실이 아닌 옥외에 펌프를 설치하는 경우도 있죠. 펌프실을 별도로 설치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상세한 기준이 있습니다. 펌프실의 바닥, 그러니까 이 옥내 탱크 저장소 위에 펌프실을 또 별도로 집을 지어 가지고 여기 펌프실 하는데 이 펌프실의 기준입니다. 펌프실의 바닥 주위에는 높이 0.2m 이상의 턱을 설치하는 등, 그리고 이 펌프실에도 가연성 체류 우려가 있는 펌프실에는 배출 설비를 설치하라, 이런 이제 기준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옥내 탱크 저장소지요. 그냥 펌프실을 별도로 이렇게 안전하게 설치한다면 이 펌프실도 이렇게 기준이 아주 상세하게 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펌프실 외의 장소에 설치하는 펌프 설비는 이렇습니다. 옥외에 주로 이제 많은 장소가 이렇게 옥외에 이렇게 비를 맞으면서 이래 설비가 작동되는 이런 설비가 대부분입니다. 이게 이제 뭐 펌프가 비를 맞고 해도 크게 지장이 없으니까, 그리고 여기 별도로 집을 짓는다면은 설치 경비도 필요하지만은 이게 관리하기도 힘듭니다. 오히려 눈에 보이게 이렇게 펌프를 설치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펌프실 외의 장소에 설치하는 펌프 설비에는 기준이 이렇습니다. 그 집안면 주위에 0.15m, 15cm 이상의 턱을 만들고, 여기서도 그 펌프가 돌면서 <clears throat> 여기에 누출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15cm 이상의 턱을 만들고 <clears throat> 여기에도 최저부에 집유 설비를 하고, 여기에 또 사류 위험물은 이렇게 유분리 시설, 그 유수, 그러니까 기름과 물을 분리하는 유수 분리 장치를 설치해야 됩니다. 상세한 그림을 보면은 이제 옥외 설치 장소의 펌프 설비죠. 그러면 여기에는 펌프 주변에 15cm 이상의 턱을 설치하고, 그리고 여기에 낮은 곳에 기름을 모을 수 있는 집유 설비를 하고, 집유 설비와 연결된 이 하수구와 연결된 유분리 장치를 설치를 합니다. 이게 이제 펌프실 옥에 설치된 그 15cm 이상의 턱을 설치했죠. 여기도 15cm 이상의 이렇게 턱을 설치한 현장입니다. 펌프 전용실에 펌프를 설치. 좀 전에는 이제 펌프실에 설치하는 경우와 옥에 설치하는 경우를 했는데, 이 옥내 탱크의 저장소 안에 펌프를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펌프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이 펌프의 이 주변에 여기도 0.2m 이상의 높이로 그 유출된 위험물을 가둘 수 있는 이제 턱을 설치하죠. 그런데 여기서 유의할 것은 이 위험물 탱크가 노출됐을 때 이 위험물의 양이 모두 수용할 수 있는 이 출입문 문턱의 높이까지로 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펌프실이 바닥을 설치했을 때 0.2m 이상만 충족돼서는 되지 않고 문턱보다 높아야 되겠죠. 그래야 누출된 위험물이 펌프에 이렇게 펌프가 침유되지 않겠죠. 그러니까 0.2m는 펌프 주변의 턱을 0.2m는 최소의 기준이고, 실제로는 이 문턱의 높이는 위험물 탱크가 모두 누출되었을 때 위험물을 모두 가둘 수 있는 방유제의 기능을 하니까 문턱의 높이는 이 가로, 세로, 그리고 문턱의 높이 해서 최적이 위험물 탱크의 허가량을 수용할 수 있는 양으로 해야 되죠. 그러면은 이 펌프 주변의 턱은 문턱 높이보다 높아야 됩니다. 당연하죠. 그리고 또 이런 사례도 있습니다. 펌프를 이렇게 높은 철근 콘크리트 받침대를 해서 그 위에 설치하는, 이게 바람직하죠. 이게 이제 이 받침대도 문턱보다 높으면은 별도로 이제 그 주변에 이런 20cm 이상의 턱을 만들 필요가 없겠죠. 오히려 이제 이게 더 위의 방법보다는 이게 더 바람직합니다. 자, 오늘은 이것으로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